날씨가 너무 좋네요.
어쩌라고.
<laughs> 저쪽이에요.
여기. 아, 여기에요?
다 왔어요.
어제 문 닫았었는데.
아, 어제 영업 안 하는 날이었대요.
어, 오늘은 열었네.
그냥 그냥 커피.
커피? 토스트는?
일단은 이거
허니버터 하나만?
두 개 먹을까요? 피자?
돈 줘.
음, 맞아. 어때요?
음, 음.
맛있어요?
어릴 때 엄마가 해주는 피자 맛이야.
엄마가 어릴 때 피자도 해줬어요.
어. <laughs>
<laughs> 부유한 가정에서 태어나셨고.
음.
아, 진짜 맛있다.
<laughs> 뭐예요?
Can we rent to this bicycle?
그
Yeah. Okay, thank you. 여섯 시 전에 오면 이거 환불해준다고.
아, 돌려준다고.
어.
어, 너무 잘 돼 있어. 우리나라 같으면 다 받아먹는데.
맞아. 맞아, 진짜야.
어, 일찍 온 건 너희들이지 하면서.
맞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진짜 예쁘다.
리버사이드.
소원 비세요.
와, 이게 메뉴야?
음.
아이고. 한글.
어? 한굴.
튀김 하나 먹을까요?
응.
생선튀김?
응. 뭘로요?
아, 저거, 저거. 쟤네.
오면 먹죠.
어! 장난 아니에요. 하나 먹어봐.
음.
먹어봐.
싫어요.
먹어봐. 아, 먹.
싫어요. <laughs> 싫어요.
<laughs> 먹어봐. 와, 대박.
내 그, 내 그 표정을 바꿔내.
와, 장난 아니야.
음, 맛있다.
아, 비싸서 그래.
음,
커피는 그냥 고만고만한데 가격이.
맞아. 나온 지 일 분도 안 된 것 같은데.
새삼스럽게.
뭐, 어디 갔지, 딸기가?
안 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 돼! 안 돼! 안 찍힌다고! 어, 너무 신기하네, 이거? And one cold brew can, and then one green tea mint cookie.
So this ice latte maybe so uh, ten minutes.
Oh, it's okay.
Okay. So would you like taste a bitter taste or fruity taste? Name please, uh, will for your name.
Uh-huh.
Thank free typing your name.
レシートお持ちですか？
Sorry?
Uh, do you have uh, your paper?
Oh, okay. Ah.
Thank you. タクタクも、yeah, thank you. Your name? タクタクも
아, 닉네임.
No, it's kind of nickname in English.
Nickname?
<laughs> Yeah.
Yeah, nice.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뭐, 일본에 뭐 있는 거 아니에요?
귀여워. 몰라.
タクタクモン様。
타크타크몬. 너무 귀엽다.
음.
타크타크몬이래.
네. 네.
아우, 눈부셔.
일단은 여기가 여기 다 화장품인 것 같은데?
어. 한 층이 더 있나? 이 층이 끝이에요?
음.
지금 약국 코너가 몇 개 정도 담겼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응? 응? 안녕. 아,
하필 십오, 십육이 쉰다는 이런 슬픈 사연이.
바이바이.
안녕, 이치방.
열린 대로 갑시다.
그래요. 아, 아리가또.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난 거기 앉을라 했는데.
어.
Sorry.
어떡해. 짠. 아.
지금도 살짝 다시 방석이.
음. 이제 여기서 잔값 채우고 가야 될 기세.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 정말 손이 할 줄 아는 일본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랑 스미마센이랑 혼돈이 우리시.
두 개밖에 없어. 두 개.
왜 맛없어?
먹어볼까요?
응. 염통은 염통 맛. <laughs>
음, 그치. 염통을 시켰으니까.
음, 그 학교 앞에서 팔던 그 염통.
음, 음. 뭐야?
아, 배불러. 배부르고 나른하고.
다 먹고.
Thank you. 천오백까지는 커버 가능.
어, 깜짝이야.
나이가 나이인지라.
씨.
어, 세상에.
아저씨 왜 거기 계세요?
짠 거 먹고, 맵고 짠 거 먹고 단 거를 먹으면 혈당이 엄청 올라간대요.
음. 음. 음.
그래서 김신영이 그거 그렇게 해가지고 살이 엄청 쪘다고. 이거 하나 먹을까, 같이?
음.
カードをお取りください。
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늘 하루도 마무리.
関西空港行きです。列車前からろく号車、ご号車、よん号車の順に。
正式によないものに変更されたかお確かめください。ここは空港空港ですので、写真撮影は禁止られております。どうぞ。